저 위에 춤추고 있는 애는 뭐야? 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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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징크스가 뭔데? 뭐, 뭐, 뭐. 아! 아, 저 파랭이들 피해 다니는 건가? 아닌가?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저거 피하는 건가? 저 공을? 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너, 너, 아이씨. 저 무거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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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너 왜 이렇게 무거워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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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아, 미안해. 미안해. 나 죽이지 마. 야, 너 일로 와. 야, 너 같은 팀. 야, 아이씨. 야, 일로 와. 너, 너, 이씨. 아이씨. 안 돼. 나 핑크색, 핑크색 이거 물 뭐야? 야, 나 몸이 이상해. 야, 나 몸이 이상해. 너도, 너도 감염돼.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야, 파란색 너 일로 와봐. 야, 너 일로 와봐. 너 일로 와. 너 이씨, 너, 아이씨. 야, 너, 아, 미안해. 잘못했어. 나 잡지 마. 너 일로 와. 아. 아이. 뭐야? 뭐 하는 건데? 뭐 해야 하는 건데? <laughs> 뭐 해야 하는 건데? 아무것도 모르겠어. 뭐냐, 이 펭귄 같은 건 아무것도 안 꾸몄네. 너 일로 와. <laughs> 야, 너 뒤로 가. 이! 아싸. 이번엔 이 문이 열리겠지? 이자. 아, 발에 걸려 넘어졌어. 이야. 또 넘어졌다. 이번엔 이 문. 아, 나 너무, 나 갈래. 아, 잡지마, 잡지마. 안 돼! 아, 나, 너, 너, 아. <laughs> 아, 너무 많이 갔다. 나도 갈 거야. 안 돼! 어, 떨어졌어. 어, 뭔가 필이 안 좋은데. 아, 야, 마치 내 몸이 탱탱볼 같아. 나도 가고 싶은데, 못 가. 갈래. 아, 너무 좋고 힘들었다. 힘든 싸움이었다. 어예, 하림이 승리다. 너무 좋고. 아, 이쁜 애들 많다. 달려. 있자.
있자. 할 수 있어. 침착하게, 침착하게. 안 보여. 아! 야, 이 돼지들. 핫도그, 너 일로 와봐. 아! 애들한테 밀려났어. 너무 어려워. 음. 안 해. 어려워. 씨, 안 할 거야.